맥세이프 셀카봉 삼각대 비교, 슈피겐, 바나다, 제노브, 셀루미, 독거미 F108 제품들을 분석했습니다. 5위입니다. 슈피겐 맥세이프 삼각대로 순간을 특별하게, 듄베이지 색상이 주는 따뜻함, 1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이 기회. 4위입니다. 맥세이프 삼각대로 스마트폰 촬영을 더욱 편리하게, 70% 특별 할인가로 놀라운 가성비를 만나보세요. 지금이 기회. 3위입니다. 173cm 자력 셀카봉 삼각대로 멋진 인생샷을, 강력한 자석, 360도 회전, 충전식 리모컨까지 완벽한 조합. 아이폰, 안드로이드 호환, 지금 18% 할인. 2위입니다. 자력 강화 맥세이프 삼각대로 멋진 순간을 담아보세요. 39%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셀카와 삼각대 촬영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. 1위입니다. 셀루미 N52 셀카봉으로 멋진 순간을 담아보세요. 강력한 자석으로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잡아주고 155cm 길이로 다양한 앵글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64% 할인된 가격으로.